무선 고압 세척기나 압력은 높은데 가격이 싼 것들은 세척하는데 한참 걸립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정말 순식간에 작업이 끝납니다. 왜냐하면 최대 압력 이백 바에 물량은 십오 리터나 되기 때문입니다. 안녕하세요. 파워나라에서 좋은 제품을 소개해드리는 소식통 날 다람쥐입니다. 저번에 백육십 바 제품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은 한 단계 업그레이드된 제품인 압력 이백 바인 국산 삼상 다씨서 고압 세척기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음, 나와라 얍! 바로 DCS 엠 이백 티입니다. 다양한 공사장이나 세차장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고 있는 압력과 물량입니다. 세척기를 조금이라도 아시는 분들은 세척기의 압력이 전부가 아니라는 것을 알고 계실 겁니다. 압력이 아무리 세봤자 나오는 물이 적으면 때 같은 오물이 벗겨져도 세척이 잘 되진 않습니다. 차라리 압력 사십 바의 동력 분무기가 더 잘 씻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무선 고압 세척기나 압력은 높은데 가격이 싼 것들은 세척하는데 한참 걸립니다. 하지만 이 제품은 정말 순식간에 작업이 끝납니다. 왜냐하면 최대 압력 이백 바에 물량은 십오 리터나 되기 때문입니다. 저희 다씨서의 세척기는 기본적으로 세계적으로 유명한 펌프 회사가 많은 이태리산 펌프, 물에 닿아도 녹슬지 않아 바닷가에서도 사용 가능한 국산 스댕 프레임, 변형이 되지 않는 튼튼한 바퀴, 자동 작동, 정지 모드가 있는 똑똑한 멀티미터기까지 좋은 것들만 다 모아서 만든 다씨서로 다 씻어드릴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어떻게 사용하는지, 또 성능은 얼마나 나오는지 눈으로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좌흡으로 사용하시려면 좌흡 호스 끝에 흡입망을 연결하시고 물통에 집어넣습니다. 흡입 호스를 연결해 줍니다. 직수로 사용하시려면 십육 파이 일반 호스에 원터치 커플러를 연결해서 꽂아줍니다. 고압 호스를 연결해 줍니다. 고압관과 고압 호스를 연결해 줍니다. 알에스티 구분 없이 전원선에 연결해 줍니다.
모터가 계속 돌았다 멈췄다 하면 전기도 많이 들고 모터에도 무리가 갈 수 있습니다. 저희 다씨서 티에스에스 기능은 자동 모드에선 건을 놓으면 잠시 뒤에 모터가 작동을 멈춰 불필요한 운전을 하지 않게 됩니다. 수동 모드에서는 건을 멈춰도 모터가 계속 돌고요. 이런 티에스에스 기능은 저희 다씨서만의 큰 장점입니다. 시동을 걸기 전에 볼밸브를 열어줍니다. 직수 사용 시 건 손잡이를 잡고 물이 나오는지 확인합니다. 작동 스위치를 수동 또는 자동으로 돌립니다. 물이 흘러나오면 볼밸브를 닫습니다. 물을 쏘면서 성능을 확인합니다. 바이패스를 돌려 원하시는 압력으로 조절합니다. 작동 방법도 다 확인해 봤으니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공장 세척 작업이나 세차장처럼 사업이나 영업을 하는 곳은 시간이 돈이라 속도가 정말 중요합니다. 물론 고장이 나지 않는 것은 기본이고요. 스피드는 압력도 중요하지만 씻기는 물량이 더 중요합니다. 물총이 아무리 강하게 나가봤자 많은 물을 담는 바가지로 머리를 감는 것이 더 빠르기 때문입니다. 한 번에 다 되느냐, 아니면 세 번에서 네 번 더 작업을 해야 되느냐, 그건 속도의 차이입니다. 저희 파워나라에서는 아직 못 보여드린 다양한 스펙의 고압 세척기가 있는데요. 물론 천천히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려고 하지만 궁금하시다면 네이버에 파워나라 또는 설명란이나 댓글 아래 링크로 들어가셔서 더욱 다양한 제품을 미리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성능과 내구성을 믿을 수 있는 국산 고압 세척기 다씨서로 걱정 고민 다 씻어내십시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Let's cleaning up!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